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1월 11일 월요일 한국경제신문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주식장이 안 좋은데 날라간 거는 LG엔솔, 스페이스X의 원통형 배터리 공급한다는 그 뉴스로 올 LG엔솔이 한 5% 가까이 올랐던 것 같아요. 배터리는 지금 다 죽쓰고 있죠. 트럼프가 되는 바람에. 네, LG엔솔 승승장구 잘 나가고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이끄는 우주탐사 기업 스페이스X의 우주선에 전력 공급용 배터리를 공급한다. 저는 아무리 봐도 야, 정말 일론 머스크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옛날에 테슬라 전기차, 지금은 대중화됐지만 전기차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뭐 바보 같은 소리냐, 아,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다 이랬는데 지금은 일론 머스크가 거의 전 세계에 전기차부터 해서 우주선, 이제 정책까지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자식도 많이 놓고 11명이라던데요. 하여튼 그렇다. 늘리고 접고 비틀고 꿈의 디스플레이 나왔다. LG 디스플레이가 늘리기, 늘리기, 접기, 비틀기 등 통해 모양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stretchable 디스플레이 2차 시제품 개발에 성공했다고 10일 발표했다. 저는 개인적으로 LG 핸드폰을 되게 좋아했던 사람인데 접어서 아쉽네요. 유럽 홀리는 K푸드, K뷰티 내 마음대로 바꿔 읽었네요. 현지 생산기지 짓는다. 코스맥스 프랑스 공장 인수 추진. 프랑스 코스맥스는 OEM만 하는 게 아니고 자체 브랜드도 있죠. 삼양식품은 불닭이죠 뭐. 요번에 용가리 치킨, 그건 하림이잖아요. 불맛 용가리 치킨 빨간색으로 나왔던데 한 사 먹어보려고 합니다. 엄청 바삭, 쯔양 유튜브 보니까 되게 바삭하고 맛있어 보이던데. 한국 1% 대 미국 25% 반도체 탈혜택 극과 극. 지금 삼성전자가 오늘 또 하한가를 오늘도 많이 내려갔죠. SK하이닉스 전부 다 반도체. 그러니까 언제 몇 년 전만 해도 또 반도체가 호황일 때는 반도체만 올라갔었어요. 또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뭐 왔다 갔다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또 대통령이 바뀌거나 또 정책이 바뀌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반도체가 없이는 또 안 되니까. 근데 삼성전자가 내려가니까 사람들이 불안한 거죠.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안 삽니다. 오늘 빨리빨리 읽을게요. 논술학원 보낼까? 주니어 생글생글 AI 논술 과외. 그냥 책을 많이 읽으십시오. 뭐 내가 봐서는 AI가 책을 AI한테 시킬 거나? AI가 과외를 하면 되겠구나. 이제 과외 선생님도 없어지네. 일 웃잖아. 학원 없어지는 거 아이가. 야, 챗GPT가 뭐 상담도 다 하고 다 하더라고요, 그냥. 고스펙 우주선 뚫는다. LG 배터리 테슬라 로봇에도 탑재된다. 이게 오늘은 제일 큰 뉴스인 것 같아요. 경제 방송에도 그렇고 포트폴리오 다변화 LG 엔솔 뭐 하나 뜨면은 또 막 또 하락 우르르르르기고 또 이제 대통령하고 선박 얘기했다고 또 선박주 조금 조금 올라가고 또 잘못 들어갔다가는 또 박살납니다. 그냥 나는 내 거나 잘 깔고 있으려고요. 여러분 드디어 비트코인이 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저는 이제 본전 다 했고요. 비트코인 수익 같은 경우는 거의 100% 가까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비트코인이 오를 때는 시장 변화가 되게 세거든요. 계속 오르지만 않아요. 내릴 때는 또 미친 듯이 내립니다. 그걸 견딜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마음을 푸근하게 먹고 1위 1비 안 하면 됩니다. 미국 10% 보편관세 현실화 가능성 돼봐야 알고 우리 그때 걱정합시다. 뭐 걱정할 건 없다. 뭐 어차피 우리 밥 먹고 사는 건 뭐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노. 뭐 머리 자르는 거 미국에 수출하는 것도 아니고. 삼성 R&D 단지 미국에 지었다면 5조 감면, 반도체 전쟁 뒷짐진 한국. 뒷짐 지었지. 대통령은 뭐 골프 배운다더라. 이제 트럼프하고 같이 골프 칠 생각하고 있던데. 골프만 치면 되겠나. 에휴, 잘 칠라나 몰라. 엔비디아는 대만, ASML은 한국서 R&D 사투. 야, 진짜 전쟁입니다. 다들 먹고 살기 위해서 자꾸 미국에만 갖다 지으면 우리나라는 못 먹고 삽니까? 트럼프 재집권 시 한국 내 핵무장론 늘 것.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핵무장을 해놓으면 우리가 일단 방어를 해주니까 미국에서도 좋을 거 아니에요. 항상 미국이 계속 우리를 어떻게 해줄 수는 없잖아요.
현대차 노조 하루 이틀 일 아니고 항공업계 숙원 선진국 클럽 가입 착수 항공정비사업 폭풍성장. 야, 코로나 때 그렇게 처박았는데 또 그때 또 사람들이 기억이라는 게 빨리빨리 잊어요. 대출 갈아타기 29만 명 혜택. 중도 상환 수수료 내년 1월부터 절반만 낸다. 중도 상환 좀 하고 싶다. 근데 요새 또 대출 안 되니까 대출도 갚는 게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 개인 대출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뭐. 중국에 AI 칩 팔지 마. 미국 TSMC에 지시를 했다네요. 이야, 미성년자 SNS 중독 저커버그 책임 없어. 그래, 저커버그가 무슨 책임이고. 요즘 중독 안 된 사람 있나? 할머니고 할아버지고 다 버스 타다 보면 다 핸드폰 쳐다보고 있는데. LG전자 16조 5G 특화망 시장 공략 한다. 5G가 되나? 근데 6G가 돼야 자율주행이 되긴 하는데. 포항제철소 화재 진화. 불났나 보네. 아유, 저 우리 제부들이 다 포스코에 있어가지고 잘 살더라고요. 철강재 수급 문제 없지만 원가는 올라간다. 다 올라간다, 다 올라간다, 다 올라간다. 아, 모르겠다. 복잡한 경제 뉴스는 전 잘 모릅니다. 그냥 내 아는 것만 합니다. 아는 것만. 에이, 자꾸 침 발라야 되나? 국민 메신저 카톡에 오픈 AI 기술 녹인다. 진작에 써야지. 진작. 근데 어떻게 녹일 건데? 완전 궁금하네. 요금이나 압박 커진 통신사 OTT 구독 상품에 사활 건다. 그래도 넷플릭스 따라가겠나? 내려도 넷플릭스 보지 싶은데. 통신 3사가 최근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OTT 구독 상품을 다양화하는 데 사활을 걸고 있다. 정부의 압박으로 통신요금 가격대가 눈에 띄게 낮아졌기 때문이다. OTT 구독 결합 요금제는 60개인데 1년 전 43보다 43% 늘었다.
그래, 그래가지고 요금제 구간이 낮아져가지고, 낮아진다고? 그래도 넷플릭스 볼 거야, 아마. 파리지앵들 소주 싹쓸이, 네덜란드에선 김치 토스트 열풍. 야, 이거 나 중학교 때 김치 토스트 내가 만들어서 먹었는데 엄마한테 귀통뱅이 난 맞았는데 이거는 맨날 이상한 거만 먹는다면서. 제가 옛날에 어릴 때 멸치 김밥을 만들어서 먹었거든요. 그때도 엄마가 그랬어요. 하여튼 저거는 이상한 거 해갖고 먹는다고. 근데 지금 다 유행하잖아. 난 이상한 사람 아니야. 앞선 사람이야, 앞선 사람. 흑백요리사 보고 왔어요. 백종원 홍콩 반점 줄선 암스테르담. 와, 흑백요리사 하고 나서 백종원 돈 번다, 돈 벌어. 되는 사람은 따로 있다. 요번에 상장해가지고 주식 부자 되고. 아휴, 뭐. 서학개미 미국 주식 가치 1,000억 달러 철 돌파. 지금 미국 주식 날라갑니다. 저 팔란티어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네, 또 이러다가 내려갈 거예요. 근데 지금 중국 그때 몇 년 전에 중국 ETF 좋아서 들어간 사람들 다 개거지 됐지 싶다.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하이닉스 빼곤 안 샀다. 코스피 대형주 외면하는 큰손들. 지금 오늘도 삼성전자 미국 외국인들이 다 손절해가지고 막 엔비디아가 찜한 사운드 하운드 올 200% 폭등. 오, 음성인식 인공지능 AI. 그렇다, 이것도 AI다. 엔터주 BTS 블핑 온다. 투심 살아난 엔터주. 그래도 저는 엔터주에는 그렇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돈이 없다. 손이 안 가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트럼프 당선에 불기둥 1년 내 10만 달러 돌파. 아자아자 갈 수 있다. 10만 달러는 갈 수 있다. 제가 코인을 조장하는 게 아니라 대세가 그렇습니다. 임대료 안 올린 착한 집주인 양도세 특례 꼭 챙기세요. 임대료 맨날 올리고 지맘대로 올리는 나쁜 집주인, 응? 어디 신고할 데 없나요? 저 가게 옮기면서 보증금 못 받았고 나왔어요. 정말 나쁜 새끼예요. 나쁜 새끼! 나쁜 새끼! 어떻게 할 수 없나요? 왜 착한 임대료, 뭐 착한 사장만 어떻게 뭘 해주나? 못된 집주인들도 어떻게 하는 것 좀 있었으면 좋겠고, 보톡스 시장 판도 내성 없앤 제품이 주도. 앞으로 아마 보톡스 시장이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지? 지금 미용 시술 보톡스나, 아이, 자꾸 신문 보니까 헷갈리잖아. 보툴리눔 톡스, 보톡스 시장이 더 커질 거예요, 아마. 이제 사람들이 주사를 맞고 살을 빼기 시작하잖아요. 살을 빼고 나면 피부가 처진단 말이야. 그럼 처지는 걸 어떻게 해야지? 한단 말이야. 그럼 보톡스란 말이야. 보톡스 말고 또 뭐 하나 더 있었는데, 그 제일 아픈 거. 그거 엄청 아프다 하던데. 그래도 예뻐진다면 참는다. 난 못 참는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살라고. 메타버스 여행하며 영어 공부, AI 콘텐츠 힘주는 교육기관. 야, 우리가 그때 코로나 때 비대면 하면서 세상이 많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근데 AI가 뜨면서 또 로보트가 생기면서 사람이 하는 일을 로보트가 밥도 안 먹고 쉬지도 안 하고 열심히 하니까 또 이제 사람 대신에 로봇을 대신했는데 이제 AI 콘텐츠면 진짜 이제 학원이 사라질 판이네. 그리고 우리가 여행을 가서 외국에서 워호를 하면서 영어를 배운다 이랬는데 그래 그러네. 간접 여행, 메타버스 세계를 여행하면서 해외에 안 가고도 AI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겠네. 그럼 사람의 일자리는 없어지고 그래, 직접 뭔가를 몸으로 부딪히는 걸 덜하게 되겠다. 그럼 점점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들 간에 부딪히는 길을 싫어하겠는데요. 뭐 서울 대박난 얘기는 안 읽고 싶고. AI나 AI 말고 로보트가 대신할 수 없는 거, 머리 자르는 거. 근데 스타일링은 AI가 할 수도 있긴 있겠다. 그러면 그렇게 안 하면 나 맞춰 맞는 건가? 도널드 트럼프의 귀환. 그 언제적인데 주 52시간제만이라도 계산합시다. 난 일 많이 하고 싶은데. 아니, 일을 많이, 아, 돈을 벌고 싶은 거지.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작은 시간에 고강도 노력을 하고 싶다. 오늘 별 뉴스 없습니다. 아이, 왜 의욕이 없노? 왜 의욕이 안 생기네. 아이, 구부러진 핸드폰 이런 거, 이 디스플레이 이런 거 한번 봤으면 좋겠다. 난 이런 게 되게 궁금하단 말이야. 오래간만에 경제신문 말고 일반신문? 앞대가리나 한번 볼까요?
조선일보. 야, 이거 주말에 서울에 데모한 거 이거 보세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전쟁 난 줄 알았대요. 그래, 외국 사람들이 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자, 일면만 보면 됩니다. 일면만. 자, 동아일보. 동아일보는 포스코 불난 거 나왔네. 포스코 불났구나. 야, 불 많이 났네. 근데 뉴스는 그 김여사 특검 수용하고 의정 갈등 잘못 인정을 하겠나? 니 같으면 이러다가 그냥 그 망한다 그냥. 김 여사 뭐 한 거 없대잖아. 어디 김씨고. 에휴. 여러분, 오늘은 이만. 바이바이. 여러분, 다시 안녕. 제가 한국경제 읽다가 동아경제를 봤는데 한국경제 없는 신문 뉴스가 있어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세계 식량 가격 2% 올라 1년 6개월 만에 최고치. 팜유 등 공급 부족 유지류 7.3% 올라가고 국내 가공식품 물가 부담 커질 듯. 그러니까 자꾸 대용량을 사게 돼요. 쿠팡에도 우리 국내가 맛있는 거 많잖아. 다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더 올라간다는데. 곡물, 유지류, 육류, 유제품, 설탕 5개 품목 군별로 국제가격이 얼마나 오르고 내렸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세계 식량 자격지수인데, 이게 유지류가 7.3%가 올랐고 팜유 같은 거 우리 라면 만드는 거잖아요. 설탕 가격은 최대 수출국인 브라질이 최대 수출국인지 몰랐네. 사탕수수 많은 데가 수출하는 데 아니구나. 2.6%. 유제품, 곡물, 유제품 엄청 많이 올랐어. 그러니까 빵값이 그렇게 비싼 거야. 빵값이. 나 빵을 못 사 먹겠어 진짜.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그리고 트럼프 통상 압박, 죄송합니다. 트럼프 통상 압박 대비 미국 LNG 원유 수입 확대 검토. 주요 수입국별 좀 더듬거리지 마라. 사우디아라비아가 1위였는데 이제 보니까 뭐 이제 미국에서 갖고 와야 되겠네. 트럼프 기후 변화 협약 탈퇴 움직임. 옛날부터 저번에 대통령 할 때도 여기 안 들어갔었잖아. 신재생에너지 기업들 비상 조졌다. 한화솔루션 나 어떡하노. 어쩐지 오늘 밑으로 내려가더라. 나 그 얘기하려고 이거 켰어요.
그래도 비트코인이 뛰어서 비트코인 관련주는 오늘 이제 원상복구했습니다. 이제 올라가겠죠? 아까하고 똑같은 뉴스 있어요. 여기도 다 은행 조이기에 제2금융권 대출이 급증하죠. 지금 대출 막아놔가지고 뭐 중도 상환이자 좀에 감면해준데 지금 대출 갈아탈 데도 없고 중도금 상환할 돈도 없고 그것 좀에 뭐 얼마 감면해주겠어요. 이자 뭐. 근데 지금 은행에서 대출이 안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대출 받아놓은 거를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빚도 받을 수 있을 때 받는 거야. 우리 엄마한테 이런 소리 하면 나는 맞아 죽는다. 오늘이 여러분 빼빼로데이, 빼빼로데이인데 빼빼로가 어디서 나오노? 롯데에서 나오는데 빼빼로가 인기가 없어져가지고 그냥 내수가 안 돼가지고 회사 주식이 반토막 났어요. 그리고 오랜 당근김치 사 먹을래요. 금배추 부담에 김포족, 김장 포기족이 늘어났대요. 그러니까 공장김치는 먹기 싫고 담았는 건 먹고 싶고, 그러니까 남이 담은 걸 사 먹겠다 이 소리입니다. 남이 담은 것도 비싸더라. 나는 그냥 싼 걸 먹겠다. 없으면 닭강을 먹겠다. 일단 부동산은 뭐 관심이 없지만 보니까 재건축 부담금 예상단지 당연히 오르지. 서울만 오르겠어요? 근데 지금 교전한 데 많아. 야, 진짜 되는 일이 없네. 그리고 조선경제, 서학개미 미국 주식 보유 1,000억 달러 돌파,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MS 순인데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은 팔란티어, 테슬라, 엔비디아, 아, 아니, 유니티 소프트웨어, 엔비디아 이렇네요. 하여튼 그렇다는 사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진짜 빠이빠이. 빼빼로 아무도 안 사준다. 이렇게 안 사주니까 빼빼로가 안 팔리지.